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어, 만나서 반갑습니다. 어, 저는 식품학을 어, 담당하는 김만수고요. 어, 어제 첫 시간이었죠? 어제가, 그죠? 음, 그래서 저도 그 이경현 선생님 하시는 거 어, 샘플 강의 좀 어, 보고 왔는데, 뭐 영양교사에 대한 전반적인 오리엔테이션은 어, 다 하셨더라고요, 보니까. 어, 그래서 그냥 저는 그거는 뭐 반복하지 않고, 어, 그냥 간단히 어, 제가 부탁드릴 말씀 몇 가지 좀 드리고 그 이제 수업을 진행을 어, 할게요. 첫 번째 어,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, 그 한 학기 동안에 이제 우리가 이제 올 십일월까지 하는 이제 연강에 대해서 어떻게 제가 이제 느꼈던 거를 좀, 어, 어떻게 공부하는 게 제 생각에는 가장 좀, 어, 좋은 방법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것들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. 보통 이제 우리 뭐 선생님들 다 아시겠지만은 연강 그러면 이제 우리 삼, 사, 오에는 이제 뭐 기본 및 심화 이론에 대한 말씀이잖아요. 그죠? 그런 내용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게 되는데, 그래서 이제 요 기간 동안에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, 어, 선생님들이 좀 예습보다는 복습에 좀 치중을, 어, 하시는 게 가장, 어, 효과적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, 어, 그날 배우셨던 것들은, 어, 그날 꼭, 어, 복습하셔서 정리하시고, 그리고 내용이 잘 모르시겠다, 어, 그러면은 뭐 지금 실강 들어오시는 선생님들은, 어, 그 다음 주에 직접 선생님들한테, 어, 여쭤보시면 되고, 그리고 이제, 어, 그 동영상 강의를, 어, 듣는 선생님들은 이제 뭐, 어, 질문을 올려주시면 아마 바로바로 답변들 드릴 거예요. 그래서 요 삼, 사, 오 요 기간 동안에는, 음, 복습